자, 화이트 플레어 다시 까보겠습니다. 이거가 저는 그냥 레어 카드만 나오면 돼요. 불카모스 레어 나오면 좋겠다. 확실히 다른 레어랑 다르게 그 홀로그램 가로로 돼 있는 홀로그램 있어가지고 좀 뭐 예쁘더라고요. 어? 레어 카드 하나 떴네. 어, 아트레어인가? 설마? 탱그릴. 저 탱그릴 좋아해요. 고스트 타입 포켓몬. 바다의 그림자. 고스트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좋네. 물 타입 아니고. 어, 두루큰 오 전에 그거 그거 뭐냐 어, 모아모 뽑은 거. 줄무미야 어, 버려. 너트령 괜찮. 오, 이그니션 에너지 이거 뭐예요? 이거 무색 에너지 세 개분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게 꽤 큰 것 같은데. 데스니칸. 와, 아트레어 하나 건졌습니다. 어, 데스니칸이 나오네. 근데 데스니칸이 성능은 되게 좋은 포켓몬인데 디자인은 솔직히 좀 막 좋은 편은 아니에요. 오케이, 요테리. 이거 그 주인공 오 세대 주인공 모자 물고 있는 거 귀엽네. 노멀 타입 개 포지션의 포켓몬이죠. 뭐 사 세대는 비버니, 육 세대는 파르빗 뭐 그런 식으로. 어우 어우 어? 아트레어로 뽑았던 요테리가 바로 나오네요 여기. 일단 요테리 하나 건졌고, 요테리, 세비냥, 사철로, 너트령, 이그니션 에너지, 브레이브 뱅글? 브레이브 뱅글? 어, 뭔가 멋있네요. 뭐지 이게? 아, 이엑스한테 플러스 삼십이 된다고? 어, 잠만. 야, 이거 맥시멈 벨트랑 이거 에이스 스펙 카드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뭐였지? 룰을 가진 포켓몬은 제외라는 게 있긴 하네요. 이 카드를 붙이고 있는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이 상대 배틀, 아, 여기 플러스 오십이구나. 이건 플러스 삼십이고. 어. 근데 비슷하긴 하네요. 토네로스 준전설 포켓몬이에요 나름. 랜드로스였으면 훨씬 더 좋았겠지만. 오, 폭풍. 기본의 장기를 선택해서 벤치 포켓몬에 붙인다. 괜찮네. 나름 세 개? 이거 건졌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확실히 이렇게 여기서 나온 레어 카드는 이렇게 가로로 홀로그램 인쇄된 거 보니까 어 뭐지? 마, 멋있기는 한데 뭔가 좀 그 인쇄 잘못된 건가? 에러난 건가? 생각을 했는데 원래 이런 거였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잠깐만요. 찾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일반 레어 카드랑 비교를 좀 해볼게요. 어... 어 잠시만요. 일반 포켓몬 카드 스칼렛 바이올렛 일반 레어 카드 찾는 중. 약 이십 초 걸릴 것으로. 어, 바로 나오네. 그냥 기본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게 더 홀로그램이 멋지죠?